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에서 개원하고 있는 고형석입니다. 오늘은 HA 필러로 인한 blindness가 발생했을 때 prevention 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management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필러 시술했을 때 가장 worst한 complication을 꼽자고 하면은 저는 이제 blindness를 꼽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Case report입니다. 50세 여자 환자분이신데 미간에 필러를 주입을 하시고 그림에서 보다시피 왼쪽 눈에 ptosis와 함께 실명이 왔고요. 그다음에 코 쪽에도 피부 병변이 보입니다. Fundus를 봤을 때 전체적으로 pale하고 그다음에 vascular marking 자체도 좀 줄어들어 있고 cherry red spot이 보입니다. 그리고 angio를 했을 때 arterial filling이 안 되고 있습니다. 뭐 central retinal artery나 아니면 ophthalmic artery obstruction이 의심되고요. 그 다음에 brain infarct까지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스킨, 그 다음에 blindness, brain infarct, 필러로 인해서 실명이 발생했을 경우에 세 가지 단계를 거쳐가지고 이렇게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Blindness가 발생하는 과정, 그리고 prevention하는 방법, management 하는 방법. Blindness가 발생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ophthalmic artery의 branch에 있는 혈관으로 필러가 주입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필러가 이동을 합니다. 근데 column 타입으로 이동을 합니다. Particle 타입이 아니라. Column 타입으로 이동하는 가장 큰 이유는 혈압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눈은 안쪽에서 ophthalmic artery에서 branch 쪽으로 혈압이 blood flow가 이동하기 때문에 particle 타입으로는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column으로 lumen을 꽉 채운 상태로 필러 주입한 포인트부터 ophthalmic artery 포인트까지 이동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central retinal artery가 막히고 이 central retinal artery는 end artery입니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retinal 망막 괴사로 인해서 결국에 실명이 됩니다. 실명도 보면은 그 optic nerve 자체도 CNS nerve이기 때문에 한번 손상이 되면은 회복이 안 됩니다. 가장 잘 발생이 많은 부위가 눈가 주변인 미간이나 콧등, 뭐 팔자나 이마 쪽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Ophthalmic artery에서 branch는 크게 보면 세 가지, supraorbital, supratrochlear, 그다음에 dorsal nasal artery라고 보면 되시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시면은 혈관으로 인해서 필러가 주입이 들어갔어요. 근데 만약에 충분한 압력이나 양이 많지 않았다 그러면 스킨에서 멈춥니다. 그래서 skin necrosis가 발생을 하고요. 만약에 이게 쭉 들어가서 ophthalmic artery까지 들어갔다 그러면은 이때는 blindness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ophthalmic artery를 지나쳐서 internal carotid artery까지 들어갔다 이러면은 brain으로 가서 brain infarct, 뭐 주로 뭐 MCA나 ACA까지 침범할 수가 있습니다. 실명 발생 메커니즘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시면 결국에는 첫 번째는 혈관을 뚫어야겠죠. 뭐 needle이나 cannula나. 근데 needle만 혈관을 뚫는 게 아니라 cannula도 혈관을 잘 뚫을 수가 있습니다. 25게이지나 뭐 24게이지, 23게이지도 잘 뚫을 수가 있고요. 루멘을 필러가 꽉 채운 상태에서 필러가 역으로 이동을 합니다. 역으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blood pressure보다 더 강한 압력의 시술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충분한 양의 필러가 거기에 루멘을 꽉 채워서 ophthalmic artery까지 들어가야 되는 그 정도의 양이 필요합니다. 밑에는 쭉 읽어보시면 되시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찌르지 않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압력을 낮춰야 되고, 세 번째는 볼륨을 적게 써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실명 발생을 막을 수가 있고 안전하게 시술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시술에 대해서 막연하게 두려움을 가질 필요는 없으시고요. Blindness가 어떤 경우에 생기냐 봤을 때 100mm mercury 이상의 압력과 혈관의 어떤 직경이나 길이를 봤을 때 0.01mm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Capillary hemangioma에 이제 혈관을 스테로이드를 주입을 할 때 얼마만큼의 injection pressure를 가하냐 봤더니 100mm mercury 이상의 injection을 가하는 경우가 90% 이상, 그러니까 조금만 강하게 시술하면 100mm mercury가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upratrochlear artery에 그다음에 ophthalmic artery에서 central retinal artery bifurcation까지 거리를 재서 그쪽에 볼륨을 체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평균 0.085mm, 그 다음에 뭐 0.04mm에서 0.12mm까지, 그러니까 이 정도의 볼륨은 넣었을 경우에 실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이상 논문에서 보면 한 0.1mm 이상 넣었을 때 실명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그 전에 저는 그거보다는 좀 더 작은 한 10분의 1, 0.01mm를 한꺼번에 샷을 할 때 넣었을 때 좀 더 안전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임상 양상은 뭐 가장 많은 게 vision loss가 오면서 ocular pain, 뭐 headache 뭐 그런 게 오지만 약간 비특이적으로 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golden time을 보통 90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럴 때는 이 논문을 보면 이제 원숭이의 central retinal artery를 갖다가 묶었을 경우에 그러고요. 만약에 히알루론산 acid가 들어간 경우에는 뒤쪽에 thrombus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golden time이 더 짧아질 수가 있습니다.
예방하는 방법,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혈관을 터트리지 않고 압력을 작게 하고 볼륨을 적게 넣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천천히 gentle하게 slow and gentle injection technique을 권하고요. 그러면 이걸 정량화 시켰을 때 어떻게 하냐? 1초 동안에 한 번 샷을 쏘는데 0.01mm를 쏘는 겁니다. 그 다음에 moving을 하는 겁니다. 뒤쪽으로 빼면서 다시 이동을 해서 다시 샷을 하고요. 그런 걸 계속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뭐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이렇게 했을 때 1분에 0.3mm를 쏠 수 있고요. 그렇게 뭐 엄청 느리지도 않습니다. 보통 실명 케이스가 발생하거나 혈관 사고가 발생하는 케이스들은 환자가 많이 밀려 있어서 바쁘거나 아니면은 끝날 시간에 급하게 뭔가 서둘러서 막 하려고 하다 보면은 빨리빨리 하다 보면 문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slow and gentle injection technique 굉장히 중요하고요. 눈 주변에는 무조건 HA 필러만 쓰셔야 됩니다. 그래야 HA 필러를 갖다 녹일 수 있는 retrobulbar나 peribulbar 쪽으로 히알라제를 주입을 해가지고 HA 필러를 녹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volume expansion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필러를 넣었을 때 손이나 눈으로 봐서 이 필러가 제대로 내가 넣고자 하는 공간에 volume expansion이 되느냐, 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멈추고 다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10가지의 key prevention strategy인데요. 첫 번째는 혈관 주행 경로를 잘 알아서 조심해서 시술하고, 두 번째는 천천히 시술해라. 세 번째는 조금씩 넣어라. 같은 얘기거든요. 0.1mm 이상 한꺼번에 넣지 마라. 그 이유가 보시면은 쭉 연결돼서 시술을 linear하게 쭉 연결돼서 주입을 하다 보면은 column이 형성이 된 상태에서 쭉 갑니다. 약한 압력으로 하더라도 그 양이 많아지면은 그 압력을 이겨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천천히, 저는 이거의 10분의 1인 0.01cc를 한꺼번에 그 이상 주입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네 번째는 inject하는 동안 needle tip을 이동을 하고, 다섯 번째는 aspiration을 해라. 근데 aspiration 자체가 저는 보통 bolus technique을 하기 위해서 aspiration을 하는데 bolus technique은 필러 할 때 쓰면 안 된다고 봅니다. Bolus technique을 하는 순간 혈관으로 들어갈 찬스가 더 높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쓰는 needle이든 cannula든 직경이 크든 작든 혈관으로 들어갈 수 있는 찬스가 있습니다. 블라인드한 시술이거든요. 제가 다 보면서 시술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섯 번째, small diameter needle을 쓰는 게 나을 수 있다, needle에서는. 그리고 일곱 번째는 작은 syringe, 1mm는 0.5mm 이하의 syringe를 쓰는 게 좋고, 그리고 혈관을 뚫지 않기 위해서 cannula를 쓰면 더 안전할 수 있다. 아홉 번째는 전에 수술했던 환자는 조심해서 시술해라. 열 번째는 에피네프린 섞으면 좋을 수도 있지만 이거는 controversy가 있을 것 같습니다.
치료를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제 이게 Dermatologic Surgery에 9월 1일 날 올라온 논문이고요. Letter 형식입니다. 정확한 논문 형식은 아닌데 HA 필러를 인해서 실명이 왔고 그 실명을 retrobulbar하게 눈 안구 뒤쪽으로 HRA제를 주입을 해서 실명을 치료한 케이스입니다. 39세 여자 환자고요. 그 다음에 실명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자한테 transfer가 됐어요. 20분 안에. 가지고 처음에는 infraorbital 쪽에서 시술하다가 왔기 때문에 그쪽에 시술한 부위에다가 히알라제를 넣고요. 그 다음에 supraorbital artery에다가 히알라제를 넣었는데 그쪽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27게이지 long needle을 가지고 히알라제를 갖다가 retrobulbar하게 주입을 했습니다. 이분이 성형외과 의사신데 전에 안과적인 뭐 blepharoplasty를 위해서 peribulbar는 몇 번 해보셨어도 retrobulbar는 처음이에요. 근데 retrobulbar를 하셨어요. 했더니 처음에 150 유닛을 넣었을 때 효과가 없었고 다음에 150 유닛을 넣으니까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을 하길래 150 유닛을 더 넣어서 완벽하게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450 유닛의 히알라제를 갖다 넣었고요. 두 번째 케이스는, 이 케이스는 제가 아시는 원장님께서 이제 겪었던 케이스인데요. 좀 약간 리얼하게 살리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코에다가 코끝에 한 0.1cc 정도 이제 끝날 때 온 거예요. 이 환자분도. 가지고 needle로 막 하면서 마무리했는데 사진 찍은 다음부터 자기 코가 두세 개로 보이고 직원들이 겹쳐 보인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눈물이 난 건가 막 이렇게 하다가 불빛이 막 번지듯이 보이고, 그러니까 완벽하게 blindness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거의 central retinal artery 자체만 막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partial하게 막았는지 complete하게 막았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래서 다시 왔어요. 20에서 25분 정도 경과한 데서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히알라제를 넣고 마사지를 하고 10분 후에 소실이 됐어요. 근데 히알라제 갖다가 어떻게 넣느냐, 30게이지 long needle로 peribulbar 쪽으로 해가지고 2.5cc 아마 1500 IU를 갖다가 섞어가지고 그렇게 mix해서 넣으신 거예요. 근데 금방 좋아지셨어요. 그리고 이제 왼쪽이 명확하게 그게 왔었고요. 이거는 이제 그리고 전에 이제 저랑 다른 선생님들이랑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제가 이 강연을 작년에도 했었고 그때 이제 그 언급했던 내용들을 이분들하고 같이 카톡으로 대화를 했던 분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분들의 각인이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잘하시는 원장님이셨고 했는데 정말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다음번 환자분은 이제 그 전에 이제 이분이 원래 맨 처음 생기셨고요. 이분도 이제 필러 시술을 하다가 코필러를 하다가 문제가 된 겁니다. 시술을 몰딩하는데 몸을 부르르 떨더니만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하셔가지고 눈 뜬 상태로 뭐 손을 흔들어봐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히알라제 바로 까가지고 세 앰플 갖다 주입을 했어요.
그 다음에 부원장 시켜가지고 모교 안과로 transfer를 바로 보냈죠. 근데 이제 눈꺼풀 까서 이분도 peribulbar로 주입을 했어요. 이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retrobulbar로 완벽하게 처음부터 주입을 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고 peribulbar가 그나마 좀 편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되는 대로 막 찔렀고요. 그다음에 사진 한번 보고 어떻게 하는지를 머릿속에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바로 주입을 한 겁니다. 근데 cadaver 연습하면 좋겠지만 그럴 순 없고 골든타임 넘기기 전에 대학병원에 빨리 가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서 대강대강 안구만 찌르지 말자는 심정으로 주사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통 주사를 하거든요. 그리고 시뮬레이션 열심히 하고 Hyalaze는 꼭 갖고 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처럼 이분도 좋아지셨어요. 근데 안과 검진상 ischemic change가 약간 있었을 수도 있다라는 뭐 어떤 멘트를 약간 들었다고는 합니다. 그냥 vasovagal reflex로 인해서 실명이 아닌 상태에서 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레트로 아니면 peribulbar H-Lyse injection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근데 기본적으로 controversy가 있어요. 이게 Hyalaze가 안구나 혈관을 투과하여 과연 ophthalmic artery나 central retinal artery에 있는 HA를 녹일 수 있느냐? 저는 녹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안과 전문의가 아닌데 이 시술을 할 수 있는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Peribulbar는 보고 어느 정도 시뮬레이션 알고 유튜브에 동영상 몇 번 찾아보시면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부작용이나 농도나 용량이나 이제 이런 것들은 앞으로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Retrobulbar나 peribulbar 쪽으로 보통 시술할 때 가쪽 아랫부분에다가 puncture하고 시술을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muscle이 가장 없고 그 구조 자체가 가장 넓게 있기 때문에 그러고요. 저는 optic nerve head 쪽에 보면은 굉장히 혈관이 풍부하고 보면은 그쪽 파트에서 ophthalmic artery에서 central retinal artery가 들어갑니다. Optic nerve head에서 보통 한 10mm에서 13mm 정도 근방에서 central retinal artery가 optic nerve로 들어가는데 그 포인트, 그 전 포인트 ophthalmic artery에서 central retinal artery 연결되는 그 혈관이 있는 포인트에서는 혈관을 통해서 transarterial하게 Hyalaze가 주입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영상 좀 틀어주시겠어요? 시간이 없어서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네. 다음번, 네, 동영상 좀 틀어주시겠어요? 안 되시면 그냥 skip 좀 해주시겠어요? 지금 시간이 많지 않아가지고요. 이게 이 동영상 어차피 유튜브에 보면은 retrobulbar Hyalase, 그다음에 anesthesia로 이제 알 수가 있고요. Transarterial degradation이 가능하다 그런 논문이 있고요.
토끼 귀에다가 이제 HA 필러를 넣어가지고 necrosis를 만들었습니다. 그다음에 만든 다음에 혈관에다가 HRA제를 주입을 하고 아니면 subQ에다가 혈관을 필러를 주입을 했는데 subQ에다 HRA제를 주입했을 때 더 필러가 잘 녹았습니다. 그다음에 arterial, supraorbital arterial에 HRA제를 주입을 해서도 어느 정도 효과를 봤다라는 그런 논문이고요. 그다음에 이 논문은 intravenous로 HRA제와 urokinase를 넣었을 때 토끼 눈에다가 실명을 일으킨 다음에 그렇게 했을 때 좋아졌는데 golden time이 여기서는 한 30분 정도. 근데 Hyalase가 kg당 5000 IU예요. 너무 고용량이기 때문에 IV는 좀 맞지 않지 않나 제 생각에는. 제가 제안드리는 actual한 treatment process는 첫 번째 peribulbar HRA제를 injection을 먼저 하고요. 1500 IU를 갖다가 2mm normal saline 섞고 리도케인을 섞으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안구 운동이 제한되기 때문에 30게이지 long needle로 사용해서 부드럽게 시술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retrobulbar HRA제 injection 안 됐을 경우에, 첫 번째 실패했을 경우에는 27게이지 cannula가 더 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uncture하고 나서 안전하게요. 세 번째는 정 안 되면 intra-arterial HRA제 injection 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대학병원으로 transfer를 들어가서 결국에는 대학병원에서 angio를 통해서 ophthalmic artery 쪽으로 해서 뭐 urokinase라든가 HRA제를 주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